말씀은 초막절에 대한 말씀입니다. 가을의 마지막 절기는 초막절입니다. 이것은 가을의 과일을 다 추수한 뒤에 저장하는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이 절기를 또 수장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첫 번째 12절 말씀에 보면 일곱째 달 15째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레 동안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음력으로 7월 15일부터 초막절이 시작되는 절기로 보고 있습니다. 이 첫날은 성회로 지키고 우리 생업을 위한 어떤 노동이 전부 금지되는 날입니다. 이 초막절은 총 8일 동안 진행이 되는데요. 마지막 8일째 되는 날에는 장엄한 성회라고 표현을 했는데 아주 특별한 대회가 열려져서 지켜지고, 이 마지막 8일째 날, 특별한 장엄한 대회로 드려지는 이 날을 제외한 첫날부터 7일 동안에는 계속해서 우리가 읽었지만 막대한 수의 짐승, 제물들이 바쳐져서 큰 행사의 초막절이 진행이 됩니다. 이것은 초막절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얼마나 중요하고 성대한 절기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초막절은 1년 농사의 어떤 마무리, 즉 가을과 겨울을 거친 봄철의 곡식 농사도 있고 또 봄과 여름을 거친 가을철의 과일 농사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1년 전체의 농사를 다 포함을 하는 거예요. 즉 한 해의 모든 농사를 모아서 또 한 해가 마무리되는 이 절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성대하게 컸던 절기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초막절을 흔히 우리 성경책에는 장막절이라고 표현되고 부르기도 하지만 사실은 장막절이라는 말은 성경에 나오는 용어는 아닙니다. 그런데 초막절이라고 하는 이 말의 히브리어는 수코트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는데 이 단어는 성경에서도 나오는 아주 많이 중요한 단어입니다. 문자적인 의미로는 나뭇가지를 엮어서 지은 어떤 움막들, 초막들이라는 뜻이 담겨져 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장막절이라는 말보다는 초막절이라는 이름이 더욱 원어에 맞는 이름이기도 합니다. 오늘 읽은 12절에 나오는 초막절 첫날에는 각 사람이 다양한 과일들과 종려나무 가지들과 또 다양한 잎사귀가 아주 풍성한 그 나뭇가지들, 그리고 레위기에서는 시냇가에서 잘 나온 버드나무 가지도 이렇게 가져다가라고 기록을 했는데, 이 나뭇가지들을 한 다발로 묶어서 유대인 전통에는 이걸 룰랍이라는 명칭으로 불린다라고 해요. 이 축제용 나무 다발을 이렇게 만들어서 그날을 이걸 흔들며 이날을 기뻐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유대인들은 이 나무 다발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함께 거리를 행진하면서 이 절기를 지키고 있다라고 합니다. 현재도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기간에 거주할 초막들, 거리 곳곳에 심지어 그 집마다 베란다에 이렇게 초막으로 짓는 사진들도 많이 이제 보았는데, 거리 곳곳마다 또 아파트 초막 그 베란다마다 초막으로 이렇게 꾸며 나가지고 이 기간 동안 초막을 지어서 수확물에 또 모아진 수확물에 감격하고 또 동시에 과거 어려웠었던 우리 조상들의 그 광야 시대를 회상하면서 이 초막절 절기를 지킨다라고 합니다. 오늘 성경 12절부터 38절까지 우리 이 긴 구절은 초막절 기간에 바쳐진 제물들의 목록들이 쭉 열거가 되는데요. 첫날에는 숫소 13마리, 숫양 2마리, 어린 숫양 14마리를 바칩니다. 그래서 쭉쭉쭉쭉 첫날의 제물, 둘째 날의 제물이 쭉쭉쭉 나오는데, 재미있는 것은 이 제물 중에 특히 숫소의 제물입니다. 이 숫소는 첫날에는 13마리를 바쳤는데 이것이 다음 날이 될수록 한 마리씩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다른 제물들은 그렇지 않은데 이 숫소만 그래요. 13마리였다가 다음 날 12마리, 11마리, 10마리, 9마리, 8마리, 7마리 이렇게 쭉 한 마리씩 줄어들다가 마지막 8일째 거룩한 장엄한 성회로 모이는 이 8일째는 수송아지가 한 마리가 이제 바쳐집니다. 점점 줄어들다가 마지막에는 한 마리로 바친다라는 거죠. 자, 마지막 8일째는 한 마리만 바쳐져서 어떻게 생각하면 마지막에는 간소한 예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오히려 반대로 이 8일째 되는 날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주 큰 대회로, 장엄한 대회, 거룩한 대회로, 집회로 모여집니다. 아주 큰 대회, 장엄한 대회라는 말을 원어로 엄숙한 집회라는 뜻인데요. 집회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아체레트라는 단어가 사용이 됐습니다. 이 단어의 이름 자체가 거룩한 모임이라는 뜻입니다. 즉 축제예요. 우리들끼리만 신나는, 우리들끼리만 모여서 꽃다발 흔들면서 뭐 이렇게 모여서 제물들을 뭐 이렇게 다 같이 모아가지고 감격하고 우리끼리만 신나는 축제가 아니라 거룩한 성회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거룩하게 예배하는 큰 축제의 예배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긴 초막절에 대한 성경 구절을 읽었는데 오늘 이 초막절에 대한 말씀을 이렇게 적용해 보고 싶습니다. 로마서 12장 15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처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는 것, 그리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우는 것, 이것 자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가 오늘 드려야 할 삶의 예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는 것도 우리가 드려야 할 삶의 예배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우는 것도 우리가 삶 속에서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우리의 삶의 예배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12절에 아주 중요한 초막절의 핵심 단어가 담겨져 있는데요. 12절에서 제가 주목하고 싶은 문장은 절기를 지켜라, 절기를 지킬 것이라 라는 마지막 문장입니다. 이 절기를 지켜라 라는 말은 히브리어 원어로 하고템이라는 단어와 하그라는 단어가 함께 사용이 됩니다. 하고템, 하그. 절기를 지켜라, 하고템, 하그. 그런데 먼저 하고템이라는 단어는 원래 이런 뜻이 담겨져 있어요. 원 안에서 동그랗게 원을 만들어서 돌다, 춤추다, 행진하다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그라는 단어는 절기, 축제, 성일이라는 뜻입니다. 즉 마지막 문장 절기를 지켜라, 하고템 하그라는 말의 원뜻은 동그랗게 모여 춤추며 돌며 행진하는 절기, 축제라는 뜻입니다. 하고템 하그, 절기를 지켜라 라는 말의 원뜻은 동그랗게 모여 돌면서 춤추면서 지키는 축제, 절기라는 의미예요. 동그랗게 모여서 한 마음으로 기뻐하는 것이죠. 이 행동을 12절 그 절기를 지켜라라는 말의 바로 앞에 누구 앞에서 이 행동을 하라라고 했냐면 여호와 앞에서 이 행동을 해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 앞에서 동그랗게 모여 함께 마음을 같이 나누는 것입니다. 왜 동그랗게 모일까요? 이제 서로를 바라보면서 주 안에서 우리는 하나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겠죠. 이게 초막절의 의미입니다. 아까 그 로마서의 말씀인데요. 주 안에서 함께 웃고 함께 우는 것. 주 안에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동그랗게 모여서 서로를 바라보면서 함께 기뻐하고 함께 마음을 같이 나누는 것. 여러분, 이것이 초막절입니다.
저는 이것을 공감의 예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공감되고 또 우리 주변의 이웃들과 공감하는 그러한 마음을 나누는 공감의 예배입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제일 큰 덕목은 누가 뭐래도 사랑입니다. 그런데 사랑하기 이전에 서로 공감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공감 없이는 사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공감 없이는 사랑이 되지 않습니다. 공감 없는 사랑은 허공에 울리는 꽹과리입니다. 사랑을 하려면, 사랑을 한다라고 말을 하려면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공감이 먼저 있어야 됩니다. 공감은 내가 상대방의 입장이 돼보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내가 생각해보는 것, 이것에서 공감은 출발합니다. 여러분, 동그랗게 모이면 앞에 누가 보입니까? 상대방이 보입니다. 내가 저 목표와 목적지만 보고 앞만 보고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보며 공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오늘 우리가 드려야 할 영적인 예배, 우리 교회 공동체의 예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목적을 위하여, 목표를 위하여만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상대방을 바라보며 서로 공감하고 함께 웃고 함께 우는 것, 여호와 앞에서 우리가 그렇게 동그랗게 모이는 것, 이것이 우리가 오늘 드려야 할 초막절 예배이자 우리의 삶의 영적인 예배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초막절에 관한 여러 이야기들을 우리가 했지만 딱 한 가지만 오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초막절은 그동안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감사하는 예배임과 동시에 함께 동그랗게 모여 마음을 나누고 주 안에서 기뻐하는 예배입니다. 그리고 감사와 기쁨이 함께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축제입니다. 오늘 우리의 일상이 늘 이렇게 주님께 초막절로 드려지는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고 서로 서로의 마음을 나누며 공감하는 주 안에서 하나 되는 믿음의 예배, 삶의 예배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